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인 모음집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블라우스, 상의, 가디건 전부 다 모아온 상의 모음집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오늘도 한 10가지 넘는 제품들을 준비를 해봤고요. 얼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블라우스부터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가네스라의 제품입니다. 완전 직장인 룩부터 하객 look, daily look 입기 너무 좋은 제품인 거예요. 자세한 디테일을 보면은 넥라인이 뒤쪽 부분부터 쇄골 라인까지 주름이 잡혀져 있습니다. 브이넥으로 넥라인이 연출이 되더라고요. 양옆 부분에 이렇게 리본 스트랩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리본 스트랩은 묶기보다는 풀어주는 게 훨씬 더 예뻐 보였고요. 중앙 부분에 콩단추 버튼 디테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핏을 보면은 부해 보이는 느낌 없이 깔끔하게 허리 라인을 잡아줬고요. 밑단 부분이 이렇게 V라인으로 트여져 있을 수 있도록 좀 위쪽으로 마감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봤었을 때는 살짝 안으로 들어오는 핏으로 되어 있거든요. 막연히 봉봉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에는 라인이 잡혀져서 훨씬 더 체형을 예쁘게 만들어줬어요. 소매 끝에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디테일이 훨씬 더 예뻐 보였던 것 같습니다. 소매 끝부분에는 이렇게 주름 디테일로 마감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걷어 올렸을 때도 딱 안정감 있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두께감이나 소재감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사란타템으로 여름까지 쭉 잘 입을 수 있을 만한 얇은 소재감이에요. 블루 컬러인데 살짝 퍼플기가 돌고 grayish한 느낌이 드는 컬러감이거든요. 우리 뮤트 컬러 잘 어울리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블라우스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무조건 안에 sleeveless top과 함께 착용해주셔야 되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프릴 디테일이 포인트인 제품입니다. 브이넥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중앙 부분에 리본 스트랩으로 묶어주고 아래에는 딱히 버튼 디테일이나 스트랩 디테일이 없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퍼지는 트임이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어나서 봤었을 때도 밑단 부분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결 라인으로 떨어지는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후면 부분에도 프릴 디테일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컬러감 자체가 좀 차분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너무 마냥 러블리해 보이지 않는 느낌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넥라인은 좀 깊게 파여져 있긴 해요. 이 제품은 따로 어깨 길이를 조절할 수 없게 되어 있더라고요. 너무 러블리한 거는 부담스럽다라고 하셨던 분들에게는 이 제품 한번 경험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sleeveless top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격대가 우선 합리적인 편이어서 좋았고요. 들뜸이나 애매하게 얇아서 이너가 다 비치는 소재감이 아니어서 만족스러웠던 부분이었거든요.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top입니다. 이 제품은 어깨끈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가슴 노출이 많이 되지 않아서 이 부분이 좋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짧게 입게 된다면 이 리본 모양이 바스트 라인보다는 훨씬 위에 입어지게 된다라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정말 잘 입고 다니는 이 그레이 컬러의 sleeveless top입니다. 다음은 낫유어로즈의 블라우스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 볼레로와 이 블라우스가 따로따로 구매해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 너무 여리여리하고 예쁜 거예요. 진짜 하나의 장미꽃 한 송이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소재감이 찰랑찰랑하고 여리여리한 소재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컬러감이 너무 예쁩니다. 살짝이는 차분한 핑크톤으로 되어 있고 얇고 하늘하늘한 이런 원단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한여름까지 쭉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볼레로 같은 경우는 사란타템으로 충분히 잘 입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어깨 흘러내림을 방지시켜줄 수 있는 리본끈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묶어줘도 되고 풀어줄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프릴 디테일이 뒤에까지 쭉 연결되어 있거든요. 기장감은 이 정도 내려올 정도로 좀 짧게 되어 있습니다. 소재감이 얇고 좀 하늘하늘 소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러운 구김은 또 생기더라고요. 다음 블라우스를 보여드릴 건데 이 블라우스 중앙 부분에 주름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도 역시 어깨 끈 길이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서보면 살짝 안으로 들어와 있다가 밖으로 퍼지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비침을 최소화할 수 있게 총 3겹의 원단이 들어가 있고요. 옆쪽 부분에 이렇게 로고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어요. 디자인, 소재감, 컬러감, 전체적인 분위기는 정말 독보적으로 예쁘기는 한데 이 정도 퀄리티인 것 치고는 조금 가격대가 비싼 느낌은 들기는 해요. 조금만 더 저렴했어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저의 최애 티셔츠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사란타템으로 여름까지 쭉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다가 레이어드 코디하기도 좋고 단독으로 입었을 때에도 뭔가 밋밋하고 심심해 보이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전 이런 디자인의 티셔츠를 좋아해요. 여러 쇼핑몰과 여러 브랜드 제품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총 4가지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이 제품에 좀 진심인데요. 제가 늘 아이보리 컬러로 착용을 했어서 이번엔 한번 그레이 컬러로 입어보게 되었어요. 우선 되게 물 많이 탄 듯한 그레이 컬러감이거든요. 오묘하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제품은 한 컬러만 고를 수 없었던 게 레이어드 코디하면 또 다르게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거든요. 이번에 컬러감을 정말 기가 막히게 예쁘게 뽑으셨더라고요. 우선 기본템인 아이보리와 블랙 컬러고요. 살짝 민트 컬러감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이 그레이 컬러와는 또 다른 느낌? 어느 정도 붙는 핏으로 되어 있어요. 소매 기장도 넉넉하게 길게 떨어지고요. 무엇보다 넥라인이 옆으로 넓게 트여져 있습니다. 아이보리 컬러의 티셔츠와 함께 레이어드 코디해도 넥라인 답답한 느낌이 없어서 좋았고요. 기장감도 넉넉하게 이렇게 길게 떨어집니다. 워낙 여리여리한 소재감이기 때문에 안에 비침은 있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비침이 제가 화이트 톤의 나시 top을 입었는데 그냥 여리여리하게 비치는 느낌이어서 비침의 정도까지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어요. 평소에도 좀 사란타템을 많이 찾고 있다라고 하셨던 분들에겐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요. 제가 원래 이렇게 깔별로 쟁이는 편이 아닌데 이 제품만큼은 너무 활용도도 좋고 컬러감도 예쁘게 뽑아서 하나만 고르기가 어렵더라고요. 총 4가지 컬러의 제품을 갖고 있는 티셔츠까지 한번 소개를 해보게 되었고요. 다음은 저는 좀 안정적이게 넥라인이 올라와 있지만 여리여리한 제품을 찾아요 라고 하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 이 티셔츠는 앞에 보여드린 제품보다는 조금 더 비침이 있는 소재감이에요.
넥라인 마감되는 부분이 조금 도톰하게 되어 있어요. 제가 앞에 보여드린 제품과 비교를 해보자면 조금 더 밝고 화사한 컬러감으로 되어 있어요. 톤 차이는 이 정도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장감은 이 정도 떨어지고요. 옆 라인을 봤을 때 살짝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게 이렇게 라운드 느낌으로 마감이 되어 있더라고요. 팔 소매 기장도 여유롭게 이렇게 길게 떨어집니다. 넥라인 좁은 버전의 여리여리한 소재의 티셔츠까지 한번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반팔 티셔츠를 소개해보려고 해요. 레터링 디테일이 이 제품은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게 되었고 이런 디자인이 확실히 편하게 입고 다니기에는 좋잖아요. 중앙 부분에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이게 꽃 모양의 자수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수 디테일은 네이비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적당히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딱 제 취향이었고요. 소매 기장도 넉넉하게 길게 떨어져서 팔뚝살이나 이런 거 커버 완전 가능하고 넉넉하게 이렇게 떨어집니다. 쇄골을 덮을 정도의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답답한 느낌은 없었어요. 총 기장은 이 정도, 엉덩이를 반 정도 덮을 정도의 기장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침은 제가 화이트 이너 top을 입었을 때 살짝은 있지만 거의 보이지 않는 느낌이 들어서 화이트 컬러나 스킨톤의 이너만 입어주신다면 딱히 이렇게 비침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반팔 기본 티셔츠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좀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에요. 저는 살짝 널널한 핏보다는 어느 정도 몸을 감싸주는 핏이 훨씬 더 제 체형과 잘 어울리더라고요. 소매 기장도 비교적 이렇게 짧게 나와 있습니다. 어깨선도 여유감 있지 않게 딱 맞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 쇄골을 보일 정도의 깊이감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았고 이렇게 마감 디테일도 되게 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스라인은 살짝 잡아주면서 배 쪽 부분에 살짝 여유감 있게 나와 있습니다. 기장감 같은 경우에는 서서 봤을 때 골반에서 살짝 내려올 정도의 기장감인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 넣어서 입어도 이쁘고 딱 꺼내서 입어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소재감은 신축성이 좋고 얇은 소재감으로 되어 있어요. 다음은 반팔 버전의 피케 셔츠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긴팔 버전의 피케 셔츠 정말 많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아워호프에서 반팔 버전으로 나왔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리게 되었는데 저 지금 처음 입어보거든요. 살짝 골프복 같은 느낌이 나지 않나요? 여러분 어때요? 좀 긴팔이 훨씬 낫기는 하다. 소재감을 보면은 되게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코튼 소재감이고 중앙 부분에 이렇게 넥라인에 컬러 배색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장감은 골반 아래로 떨어지지만 엉덩이는 덮지 않을 정도의 기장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깨 부분에 살짝 주름으로 퍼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 위쪽 부분에 이런 군살도 어느 정도 커버될 정도의 소매 기장감이에요. 평소에 feminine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 이런 식으로 언밸런스한 넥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 내려서 입으면 이런 식으로 오프숄더로 착용해 주실 수 있고요.
좀 난 그게 부담스럽다라고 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넥라인을 올려서 입었을 때도 애매해 보이는 핏이 아니어서 또 좋더라고요. 쫀쫀하게 몸을 감싸주는 핏이고 손등을 반에서 살짝 못 덮을 정도의 기장감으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무드와 맞게 핏되는 느낌이고 기장감은 골반 정도 떨어지고 그냥 티셔츠 하나만 입었을 뿐인데 블라우스 같은 느낌을 만들어주는 제품이라 여기 아래다가 블랙 컬러의 슬랙스만 탁 입어줘도 하객룩 완성이거든요. 티셔츠 하나만 입었을 뿐인데 블라우스 같은 효과를 내는 제품을 찾는다라고 하셨던 분들에게는 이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깔별로 쟁였을 정도로 찐 추천하는 제품부터 처음 입어보는 제품들까지 다양하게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 쇼핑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